세아가 뭐 하고 있니?
아, 네, 어머님. 잘 지내셨어요? 저는 방금 전에 저녁 먹고 잠깐 쉬고 있어요. 어머님은 저녁 드셨어요?
그래, 우리야 뭐 대충 챙겨 먹었지. 요리는 좀 늘었어? 남편 저녁밥은 잘 챙겨줬고.
요리는 뭐 열심히 하고 있죠. 남편은 오늘 회식하고 늦게 들어온다고 해서 저 혼자 간단하게 먹었어요.
아니, 내 말은 오늘뿐만이 아니라 평소에도 남편한테 밥 잘 차려주고 있냐 이 말이야. 저번에 냉장고 열어보니까 전부 반찬 가게에서 사온 반찬들 뿐이더만. 그런 거 자꾸 사다 먹어버릇하면 안 돼. 하나라도 너가 직접 만들어서 차려줘야지.
냉장고요? 저희 집 냉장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머님 최근에 저희 집에 오신 적 없으시잖아요?
어제 낮에 지나가다가 너희 집에 잠깐 들렀다. 어떻게 해놓고 사는지 궁금해서 한번 들렀더니만 아무리 요즘은 편한 게 좋다지만 반찬 사다 먹기 시작하면 돈 못 모아.
어제 왔다 가셨다고요? 저한테 아무런 말씀도 없으셨잖아요. 혹시 저희 남편이 집 비밀번호 어머님한테 알려드린 건가요?
너는 지금 그게 중요하니? 내 아들이 집에서 밥도 제대로 못 얻어먹고 다니는데 밖에 나가서 어떻게 큰 일을 하겠어? 요즘 며느리들이 남편 밥 안 해주는 게 유행이라고 하던데 남자들 사이에서는 얼마나 뒤에서 욕하는 줄 아니?
어머니, 뭔가 좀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요. 그게 사실 어떻게 된 이야기냐면, 저는 그래도 주말에 장봐다가 밑반찬까지 만들어 놓고 나는데, 남편이 뭐하러 힘들게 반찬까지 만드냐면서 이것저것 싸와서 넣어둔 거예요. 그것도 매번 그런 것도 아니고 지난주에 처음 있었던 일이고요. 저 평소에는 하루 한 끼는 꼬박꼬박 남편 밥 해주고 있어요.
집안 어른이 이야기하면 말대꾸할 생각부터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예 알겠습니다 하고 대답부터 하는 게 먼저야. 너 벌써부터 그렇게 말대답부터 하면 나중에 아주 피곤해진다. 너 알겠니? 대답 안 해?
네, 어머니. 알겠습니다.
그래, 그렇게 해야지. 근데 우리 아들은 아직 집에 안 들어왔다고?
네, 오늘은 회식하고 좀 늦는다고 연락이 왔어요.
그래, 너는 용케 일찍 집에 들어왔구나. 아무리 여자가 나가서 맞벌이를 한다고 해도 힘든 일은 남자가 다 하는 법이야. 네 남편한텐 내조 열심히 해. 괜히 너도 돈 번답시고 기어오르려고 하지 말고.
네, 알겠어요. 남편한테는 잘해주려고 노력하는 중이에요.
그래, 그래, 잘하고 있다. 너가 아무리 나가서 일을 한다고 해도 집안의 가장은 남자일 수밖에 없어. 회식 끝나고 집에 오면 꿀물도 좀 타다 주고 어깨도 주물러주고 그래라. 너 잘하고 있는 거 맞지?
네, 어머님 잘하고 있어요.
그래, 내가 더 이상 잔소리하는 일 없게 알아서 좀 잘 챙겨라.
저는 올해 초 결혼한 새댁입니다. 남편이 먼저 저를 좋아해서 오래 따라다녔었고, 연애할 때부터 지금까지 항상 남편에게는 제가 가장 우선이에요. 반면에 저는 남편에게 첫인상으론 큰 호감을 느끼지는 못했지만 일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저를 좋아한다고 쫓아다니는 한결같은 모습 때문에 마음을 열고 만나게 되었습니다. 결국 올해 초 결혼하고 행복하게 잘 살 줄로만 알았는데 시어머니가 처음부터 지금까지 저를 엄청 견제하시더라고요. 어머님은 본인 아들에 대해서 이상하다 싶을 정도로 자신감이 높으셨어요. 솔직히 제 남편이지만 아무리 좋게 봐줘도 평범한 외모고 대학도 지방 국립대를 나왔으며 현재 다니고 있는 직장도 대기업이나 전문직과는 거리가 멀어요. 물론 저를 엄청 사랑해주는 사람이고 저 역시도 지금 제 남편을 정말 사랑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어머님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그렇게까지 엄청난 사람은 아닙니다. 그래도 어쩌겠어요. 그걸 어머님 앞에서 직접 이야기할 수도 없고 매번 저런 식으로 저한테 남편 뒷바라지 잘하라고 말씀하시면 그냥 알겠다고 대답하고 넘어가는 수밖에 다른 방법이 없더라고요.
세아가, 너 지난달에 혼자 해외여행 갔다 왔니?
저 혼자 간 건 아니고요. 고등학교 때부터 친하게 지낸 친구들이 세 명 있어서 그 친구들이랑 같이 태국 여행 다녀온 거예요. 옛날부터 해외여행 한번 가려고 다 같이 모아둔 돈이 있었거든요. 원래 계획은 작년에 결혼하기 전에 다녀오려고 했었는데 그때는 해외여행이 막혀 있었잖아요.
아니, 그래도 그렇지. 요즘 시국에 해외여행이라니?
어머님 드리려고 선물도 좀 사왔는데 다음 달 설날에 내려가서 드릴게요. 어머님이 좋아하실 만한 걸로 준비했어요.
선물? 그래, 뭐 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 네 남편은 맨날 야근이다 회식이다 몸 버려가며 일을 해서 돈을 버는데 너 혼자서 그렇게 놀러 다니면 되겠냐?
남편이랑은 내년 봄에 일본 여행 같이 가기로 했어요. 그때가 제 회사랑 남편 회사가 같이 좀 한가해지는 시즌이라서요.
그래도 그렇지. 내가 이야기 안 해도 알아서 남편도 챙기고 그래라.
네, 알겠습니다, 어머님.
지난 팔월에는 사돈댁도 해외여행 다녀오셨다며?
네, 저희 부모님 결혼 삼십 주년이시라서 하와이 다녀오셨어요.
그거 경비는 너희가 댔고?
저희도 좀 보태고 친정오빠도 같이 보태서 보내드렸어요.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 잘했다. 하와이 다녀온 사람들은 다들 좋다고 그러더라. 나는 죽기 전까지 하와이 구경이나 해볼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무슨 말씀이세요? 나중에 저랑 남편이 아버님, 어머님 하와이 보내드릴게요.
그래? 언제?
올해랑 내년 상반기에는 좀 힘들고 돌아오는 내년 겨울에 어떠세요? 마침 아버님도 십일월에 생신이시니까 그때가 좋겠네요.
한참 멀었네? 그걸 언제 기다리고 앉았니? 혹시 시댁 식구들한테 쓰는 돈은 아깝고 그런 거야?
아니요, 어머님. 절대 그런 거 아니에요. 저희도 내년 초까지는 다른 계획이 있고 돈 모으려면 시간이 좀 필요해서 그런 거니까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그래도 좀 서운하네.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너는 꼭 집안일을 너가 결정하는 것처럼 말을 하는구나.
네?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
다 알아들었으면 뭘 되물어? 무슨 소리인지 모르는 척 하는 거야?
저는 전혀 어머님 말씀을 이해 못하겠어요.
우리 애가 벌어온 돈으로 지금 너희 친정부모 여행 보내드리고 하는 거잖아. 내 아들이 몸상하고 스트레스 받아가며 벌어온 돈을 왜 네가 쓰면서 생색은 있는 대로 내고 있냐 이 말이야. 네 부모를 여행 보내드리기 전에 우리부터 챙기는 게 순서 아니니?
지금 뭔가 좀 오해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일단 진정하시고 제 말을 들어주세요.
오해는 무슨 놈의 오해야? 그냥 내 아들한테 이야기하는 게 빠르겠다. 괜히 너한테 이야기해서 열만 더 뻗치네. 너희 부모님은 아주 행복하시겠다. 사위 잘 둬서 사위 덕 보고 하와이도 갔다 오고.
어머님, 그건 아니고요. 뭔가 오해를 단단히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친정부모님 여행 보내드린 돈이랑 제가 지난달에 친구들이랑 여행 갔다 온 건 전부 제 돈이지 남편 돈은 아니었어요.
네 돈? 네가 돈을 벌면 얼마나 벌길래 그딴 소리를 해? 어차피 내 아들 다니는 회사랑 큰 차이도 안 나면서.
저 작년까지 대기업 다니고 있었고요. 일이 너무 힘들어서 지금 다니는 회사로 이직한 거예요. 그리고 저 결혼할 때 친정에서 결혼 선물로 상가 두 개 넘겨주셨어요. 거기에서 나오는 월세만 매달 오백만 원이 넘는다고요.
뭐? 난 그런 이야기는 들어본 적도 없다. 내가 늙었다고 맘대로 지어내서 하는 소리라면 당장 집어치워라.
그런 말을 어머님한테 제가 뭐하러 해요? 저희 남편한테 확인해 보시면 아실 거 아니에요?
너네 친정에서 너한테 해줬다고?
그뿐만 아니라 신혼집 구할 때 돈 부족해서 은행 대출 일억 오천 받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사실 은행이 아니라 저희 친정아빠가 보태주신 거예요. 하나하나 자질구레한 것까지 따지면 한도 끝도 없어요. 그런데 이거 하나만큼은 확실하게 알아주셨으면 좋겠네요. 그이가 항상 저랑 처갓집에 미안해하고 있어요.
아니, 뭐 미안할 게 뭐가 있어? 너희 부모님이 너한테 재산 물려주신 건 당연한 일이지.
남편은 결혼할 때 집에서 한 푼도 못 받아왔는데 저희 친정부모님은 이것저것 다 해주시고도 얼굴 볼 때마다 필요한 거 없냐고 물어보시거든요. 남편 월급 얼마 안 되지만 그이가 열심히 사는 걸 아니까 저는 돈 때문에 지금까지 한마디도 해본 적 없어요. 이런 사실 알게 되시면 어머님이 왠지 속상해하실 것 같아서 지금까지 숨기고 있었는데 자꾸 오해하시는 것 같아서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는 거예요.
너 말을 좀 이상하게 하는 것 같다. 내가 너한테 무슨 말을 했다고 그래?
어머님이 원하시니까 앞으로는 남편이 벌어온 돈으로 어머님 용돈 드리고 시댁 챙기는 것도 남편이 버는 돈으로 알아서 하라고 할게요. 대신 제가 번 돈은 저희 친정 부모님에게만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잠깐만. 세아가, 나랑 이야기 좀 다시 하자.
지금은 좀 바빠서요. 나중에 다시 연락드릴게요. 쉬세요, 어머님. 어머님께서는 저희가 결혼하고 지금까지 어머님에게 드렸던 용돈과 선물들을 전부 자기 아들이 버는 돈으로 해줬다고 생각하셨나 봐요. 남편 월급이라고 해봐야 삼백만 원 정도 되는데 아무리 우리 둘이 맞벌이를 한다고 해도 어떻게 그 씀씀이를 다 감당하면서 살았겠어요? 저희 친정 식구들이 예전부터 해외여행도 자주 다니고 다녀올 때마다 비싼 화장품 같은 선물을 사다 드리는데도 어머님은 왜 저렇게 눈치가 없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해드리는 거 고맙게 받고 가만히 계셨으면 저희가 알아서 다 챙겨드렸을 텐데 앞으로는 기존에 받던 것의 반도 못 받게 생겼어요. 남편 월급 삼백만 원 받으면 이백만 원은 제가 따로 빼서 저축하고 있으니까 나머지 돈으로 본인 용돈 쓰고 거기에서 시부모님 챙길 건 알아서 하라고 해야죠. 이제 와서 뒤늦게 어머님이 저한테 연락을 자주 하시고 친하게 지내려 하시는데 이미 후회해봤자 때는 늦었다고 생각해요. 하와이고 뭐고 제주도도 보내드릴 생각 전혀 없어졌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